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낚시 입문자가 많아지고 낚시인이 가장 행복해지는 계절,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보통 가을 성수기 동안 바다낚시 이용객들이 급증하면서 관련 사고들도 늘어나는데요. 낚시 중에는 번거로우시더라도 구명조끼 꼭 착용하시고요. 욕심은 금물, 무리해서 위험한 곳은 가지 마시고 서로 돕고 배려하는 미덕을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화요일도 출조하기 좋은 바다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보통에서 매우 좋음까지 지수가 괜찮은데요. 포인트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은 전 포인트 출조하기 무리 없겠습니다. 물결이 아주 낮게 일겠고요. 바람도 낚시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매우 좋음 보이는 하조도는 돌돔과 물때 수온도 잘 맞겠는데요. 뿐만 아니라 하조도 주변에서는 감성돔을 잡기 좋고 구월 초부터 낚시가 잘 된다고 하니 참고하셔도 좋겠습니다. 남해안도 대부분 최대 파고가 영 점 오 미터 이하로 낮겠고요. 바람도 낚싯대 던지기 걱정 없겠습니다. 좋음 뜬 신지도는 대개 동부와 남부권의 포인트가 조황이 좋다고 하는데요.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릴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도 출조 나서기 좋겠습니다. 파고와 바람 큰 걸림돌 없겠는데요. 낮보다 밤에 큰 고기가 잘 낚이는 경우가 빈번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야간 낚시를 금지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이 점 준수해서 낚시 계획 세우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제주 연안입니다. 전 포인트 파고가 높지 않겠고 바람도 강하지 않겠는데요. 초록불 들어온 성산포와 추자도에서 각 대상어와 수온까지 알맞아 강태공에 도전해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화요일도 안전하고 행복한 출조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